안녕하세요. 인스럽입니다. 저희는 팽이대회가 열렸습니다. 일 번 선수 인스럽, 우, 이 번 선수 우주도령. <laughs> 쓰리, 투, 원, 고 슛!
Two, one, go, 샷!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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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 엄마 팽이 너무 잘해. 아,
오, 인스럽 승! 보셨죠? 이거 또 땄습니다.
이거 팽이들.
여러분, 제가 지금 두두두둔 뚠
엄마, 나머지 팽이 다 제 걸로 할게요.
이만큼을 땄어요. 어떻게? 팽이 하나로 다 땄습니다.
엄마,
저 국제대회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아니야.
<laughs> 국제, 국제대회 나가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 정도는 잘하는 거 아니야. 어, 네. 아니, 엄마, 이거 나머지 팽이 다 제 걸로 할게요.
네. 쓰리, 투, 원, 고!
Two, one, go, 샷! 라그나로크 블레이스! 스프리걸 레케 갖고 싶다. 어. 흔들림으로 보면 내가 이겼는데요? 어. 이겼다.
너!
아니야, 아니야, 다시.
야, 이거는 누가 이겼는지 모르겠어.
아니야! 근데 엄마가 한 바퀴 더 돌았어.
그러면 다시 할까요?
가져가.
무승부. 이거는 모르겠어. 엄마가 봐도 모르겠습니다. 그죠?
내가 봐도 모르겠, 알겠어.
저희는 다시 한번 재대결을 해보겠습니다.
Three, two, one, go, 샷! 어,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어!
보셨죠? 근데 좀 마음에 안 들어요.
네네네.
제가 계속 이기던 거는
데드하데스인가 뭔가.
요거 두 개거든요. <laughs> 요즘 팽이는 엄청 좋아요. 그리고 엄청 비쌉니다. 어디다 끼는 거야 얘는? 오케이.
Three, two, one, go, 샷! 아, 또 잘못 돌렸어. 흡수해줘, 파브닐. 오, 오라? 오라, 오라, 오라는.
누가 이긴 거야? 이건 누가 이긴 거냐고.
<gasps> 모르겠어. 이, 진짜. 다시 해야지, 뭐.
응.
아,
바꿔볼래요?
아니.
응.
왜 이래?
이게 원래 그래요. 쓰리, 투, 원, 고. 아!
와, 엄마. 얘가 최고 센 거였구만. 야, 자, 잠깐만.
응.
엄마 얘기 들어봐. 이거로 해도 못 이기지? 그럼 엄마 이긴 게 맞네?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진짜지? 이거 다시 땄습니다.
이길 수 있어.
저는 다 이길 수 있다고 했으니 저는 끝까지 이거로 해보겠습니다.
그게 어딨어?
몽조리 다 따버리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고! 샷! 어, 또 졌어. 아,
죽여버리겠습니다. 죽여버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아무래도 이긴 것 같아요. 오늘은 팽이 챔피언은 접니다. 인스럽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니.
끝났다.